방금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미지 소비가 좀 많이 된다고 얘기하신 부분은 저는 사실은 조금 생각이 좀 다르거든요. 저는 그 이야기를 10년 전부터 들었습니다. 부당거래 심야 FM 때부터 제가 저보고 형사를 그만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그 이후에 형사를 6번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범죄도시까지 왔는데 마동석화 시킨 캐릭터를 원하는 감독님과 제작자 혹은 그 안에 시나리오는 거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심지어는 제가 어느 정도 피로도가 있어 보일지라도 그간에서 제 마동석화 시킨 캐릭터를 원하면 끝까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렇게 질문하실 수 있죠. 그러면 왜 다른 색다른 시나리오를 마동석화 시킨 캐릭터 말고 다른 캐릭터를 해볼 생각을 안 했느냐. 있죠, 생각이. 근데 저는 모든 영화가 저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로 그런 영화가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랬고 지금 기획하고 준비했던 영화들은 5, 6년 전에 범죄도시 이전에 기획을 했던 영화들이고 지금 또 2, 3년 전부터 또 다른 장르나 색다른 영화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도 촬영 중이고요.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영화가 좀 재미가 없고 사람들이 실망을 하거나 상업적으로 좀 부진했을 때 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고 전 부산행 범죄도시를 거치면서는 그런 얘기를 많이 못 들었다가 그 이후에 다시 들었는데 사실은 제가 마동석화 시킨 캐릭터를 연기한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. 그 중간중간에 굿바이 싱글이나 38사기 동대처럼 다 색다른 연기도 했지만 그것도 저는 제 캐릭터의 약간의 변주라고 생각하고 제가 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공격, 수비, 투수 뭐든지 다 잘하는 그런 배우가 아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따로 노력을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씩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연마하고 더 실전 경험을 더 많이 쌓으면서 저 조금 더 좋은 배우가 되려고 노력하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제 액션 영화의 길을 조금 닦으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대답이 됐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.
되고요. 네, 좌측부터 봐주시면. 네.